안녕하세요, mimohouse입니다. 플리츠 원피스 소개시켜 드릴게요. 기장감은 무릎에서 반뼘 정도 내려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민소매입니다. 민소매이면서 암홀이 되게 넓어요. 칠칠 반까지 가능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이게 충분히 늘어나는 사이즈고요. 위에는 라운드입니다. 라운드 부분도 충분히 늘어나서 착용하실 때 불편함이 없습니다. 위에는 되게 쫀쫀하게 플리츠가 잡혀 있고요. 어, 무릎 위에 한 뼘 정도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라인은 조금 느슨하게 이렇게 플리츠가 잡혀 있어서 약간 인어공주 치마 같은 느낌의 원피스입니다. 그래서 얘가 움직일 때마다 위에는 쫀쫀한데 밑에는 약간 느슨하게 돼 있어서 이 부분이 약간 살랑살랑 흔들려요. 밑에 부분이. 그래서 되게 예쁘게 입으실 수 있, 있고요. 밑부분만 움직일 때마다 살랑살랑 움직이기 때문에 되게 과하지 않으면서 활동성도 편안하게 만들어진 원피스입니다. 라운드도 많이 깊게 파여 있지는 않아요. 색상은 지금 검정색 그리고 그레이 두 가지 색상입니다. 둘 다 색상 다 예쁘고요. 이 위에다가 짧은 플리츠 가디건, 이중 망사 가디건이나 아니면 제가 그 전에 보여드렸던 조금 미디 정도, 짧은 거 싫으신 분은 미디 정도 또 가디건 같이 가-, 걸치셔도 되고요. 또는 볼레로 가디건 같이, 같이 걸치셔도 되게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원피스예요. 가벼운 소재고요. 암홀도 넓고 칠칠 반까지 가능하십니다. 색상은 검정색, 그레이 두 가지 있습니다. 플리츠 민소매 원피스 소개시켜 드릴게요. 민소매이지만 여기가 짧지 않고 충분히 어깨 라인 밑으로 내려갑니다. 얘는 플리츠이기 때문에 이렇게 올려서 아예 민소매처럼 연출을 하셔도 되고, 저처럼 이렇게 늘어지게 내려서 민소매로 연출하셔도 됩니다. 기장감은 미디 기장감이에요. 무릎에서 살짝 내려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되게 얇은 소재이기 때문에 한여름까지 충분히 입으실 수 있는 원피스입니다.
색상은 제가 입고 있는 회색상, 그리고 핑크 색상 있습니다. 얘는 지금 화면에선 되게 쨍한 핑크로 보이는데 이거보다 약간 톤 다운된 핑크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오렌지 색상. 완전 오렌지보다는 약간 다홍색이라고 보시면 돼요. 색 세 가지 색상 있고요. 이렇게 한여름까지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얘도 암홀 되게 넉넉해요. 넉넉하기 때문에, 어, 얘는 칠칠반, 그리고 여기 체형에 따라서 팔팔까지도 충분히 입으실 수 있는 원피스입니다. 보세요. 이렇게 상당히 넓죠? 칠칠반이나 팔팔까지 충분히 입으실 수 있는 원피스입니다. 핑크 색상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보다는 약간 톤 다운된 핑크라고 보시면 돼요. 얘도 이렇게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주면은 조금 더 갖춰 입은 것 같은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고요. 얘는 이렇게 액세서리 하나만으로도 정장풍으로 입으실 수 있고, 액세서리 없이는 동네에서 그냥 편안하게 입는 원피스로 활용하셔도 좋고, 다 활용도가 높은 원피스입니다. 이렇게 기장감은 무릎, 미디 기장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무릎에서 살짝 저는 내려가고요. 얘도 소매를 위로 올려서 또는 밑으로 조금 더 내려서 연출해 내실 수 있습니다. 오렌지 색상입니다. 얘도 액세서리를 이렇게 빼면은 여기다가 제가 그 전에 소개시켜드렸던 플리츠 기본 자켓 있잖아요. 그게 큰 물결무늬 있고 자잔한 또 플리츠 자켓이 있었는데 그 기본 자켓 하나 여기다 걸치시면은 그냥 정장풍이나 어디 하객 룩이나 모임 가실 때 멋스럽게 연출해 내실 수 있는 원피스입니다.
색상 핑크, 오렌지, 검정 세 가지 보여드렸습니다. mimohouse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